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AFK 새로운 여정 역병 크리퍼 꿈의 세계 무한난이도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오늘은 좀 특이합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세 가지 덱이 전부 다 고점이라고 적혀 있어요. 제가 실제로 플레이를 해보니까 108 billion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제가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을 또 말씀드리기도 할 거거든요. 저 세 가지 덱이 여러 사이트나 아니면은 결과값들이 나와 있는 통계들을 보면은 더 높은 고점이 나오기도 해요. 뭐 135 billion까지도 나오는데 소위 말해서 아다리라고 하죠. 뭐 그런 부분도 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썼을 때는 첫 번째 있는 덱이 굉장히 적은 숫자만 해도 상당히 높은 고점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첫 번째 있는 것으로 고점을 만들어 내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또는 세 번째 있는 덱으로 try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실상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덱 다 영웅의 구성으로 보면은 거의 동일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동일한 덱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셋 다 고점이라는 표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높은 고점, 제가 확인한 걸로 한 130 billion이 넘는 고점이 나오는 거는 두 번째 덱이 그 고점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덱들 같은 경우에는 소니아를 사용하는 덱이에요. 그러니까 탈렌이 빠진 대신에 소니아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덱 같은 경우에는 쌍둥이가 없는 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쌍둥이가 없는 덱들 중에서 여러 가지 조합들이 있어요. 그런데 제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마지막에 있는 덱 있죠. 지금 거의 대부분 무한 난이도에 들어와서 에디, 그리고 칼라, 그리고 스모키를 사용한 상태에서 왼쪽 아래에 소니아를 두고 그 위에 카투투카만 두는 덱, 딱 저게 제가 생각할 때 마지노선이에요. 그러니까 저 이하에 나오는 데미지는 사실상 의미가 없는 덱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에디를 사용한 트라이브 덱을 사용하면서 소니아가 들어가 있고 반신 악마도 카투투카로 최소한으로 들어가 있다면은 저 덱보다는 최소한 높은 데미지를 내어야지만 그게 무소과금 덱으로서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덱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명 레벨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돼 있을 거기 때문에 안정화가 돼 있다면은 초검수를 사용해서 딜을 높여주시는 게 좋고, 아니면은 초검술 말고 균형수를 사용해 주셔도 여전히 고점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점을 내는 덱에 하라크가 들어간 덱들은 기본적으로 있기 때문에 하라크와 쌍둥이가 들어가는 덱, 그 다음에 하라크와 쌍둥이가 없는 덱, 요 정도로 다섯 번째 덱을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원래 덱 이야기를 하고 끝내는 편인데 오늘은 여러분들께 또 하나 말씀드릴 부분이 있어요. 제가 어제도 그렇고 그제도 그렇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영웅의 전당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의 캐릭터 레벨을 보시면 이렇게 캐릭터 레벨들이 이제 올라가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6렙 차이, 5렙 차이, 뭐 10렙 차이 이렇게 되는 게 이제 크게 의미가 없어졌죠. 근데 시즌 장비 같은 경우에 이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덱에 따라서 좀 다를 겁니다. 제가 지금 보면은 사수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레벨이 800렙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최대 레벨인 800레벨의 무기가 없어요. 그러면 770레벨 정도일 거고, 서포터 같은 경우에는 무기 공격력 쪽에 왼쪽에 있는 3개가 거의 고점에 해당하는 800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법사 같은 경우도 무기는 800렙이지만 두 번째에 있는 요 장비 같은 경우에 발톱이라는 장비가 800렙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770렙에서 800렙까지 공격력이 대략 2000 정도가 차이입니다. 굉장히 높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제작을 해주시는 게 중요한데 이런 재료가 부족하실 거예요. 전사 같은 경우에는 전 지금 전부 다 800렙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띄워놓은 상태입니다. 왜냐면 하라크가 고점이 나오는 덱들이 많기 때문이고요. 그 다음에 탱커 같은 경우에도 플루스토가 계속 들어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플루스토가 있는 왼쪽 것들이 잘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어떻게 보면 레인저나 사수 같은 경우가 고점을 만드는데 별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굳이 제작하기보다는 하라크가 있으시다면 전사 쪽을 제작하시고, 플루스토를 사용해주니까 탱커 쪽, 그 다음에 서포터 쪽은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으니까 서포터 쪽, 이런 정도를 챙겨주시고, 이 탈렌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몇 개가 안 되기 때문에 요거는 천천히 맞춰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서포터, 전사, 탱커 우선순위는 하라카 있다면 전사를 맞춰주는 게 좋겠다. 요게 일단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요 재료가 계속 부족할 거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 지금 장비 회수를 통해서 재료를 만들 수 있는데 이걸 하나 제작하는데 들어가는 그 양이 상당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770에서 여기 만들면 61개씩 들어가요. 61개. 그죠? 골드도 꽤 많이 들어가고. 근데 요거를 어떻게 만드시면 되냐? 기존에 있는 거 뭐 분해하면 되죠. 당연히 그렇습니다. 근데 그거 외에도 여기 보시면은 대장간이 있어요. 대장장이를 가시면은 거래하기를 통해서 저는 요거를 다 구입해 놨습니다. 아직 저 같은 경우는 4일이 남았는데 서버가 이제 좀 늦게 열리신 분들 계시죠? 서버가 더 늦게 열리신 분들은 그 시간이 좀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요 남은 시간 동안은 이걸 다 구매하십시오. 그리고 이거를 싹 다 갈면은 몇 개의 지금 가장 높은 레벨인 800레벨 장비 만드는 재료가 만들어질지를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인데요. 이미 저는 한번 다 갈아 놓은 상태고요. 지금 여기 장비 회수를 통해 지금 현재 52개인데 몇 개까지 나오는지 한번 회수를 해볼게요. 회수를 하고 이거 이제 합성을 하고 합성을 하고 또 합성을 합니다. 그러면은 3개가 늘어납니다. 저기 있는 걸 다 사서, 물론 3개라는 수치가 그렇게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막 아슬아슬하게 부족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막 3개 부족하고 2개 부족하고 이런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이 한 3개 정도가 부족하시다면은 저기 안에 있는 걸 한번 털어가지고 사용해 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비에 관련된 이야기까지 하면서 오늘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들은 다 마쳤고요. 점점 준비하면서 이제 무한 난이도가 들어오면서 반신 악마가 4명이 들어가는 게 계속해서 고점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쳐봤는데 저 탈렌이 들어가는 위치에 티스니아가 들어가도 어느 정도 고점이 나옵니다. 하지만 탈렌보다는 고점이 안 나왔는데 그건 제가 탈렌이 파라곤 4고 티스니아가 챔피언 플러스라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마도 탈렌이 조금 더 고점이 나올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 왜냐면은 그 숫자 자체가 때릴 수 있는 부분이 훨씬 더 많기 때문인데, 여러분들이 탈렌하고 티스니아를 PVE에서 고려하는 부분은 아직 꿈의 세계가 좀 남았으니까 한 바퀴 돌아가면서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탈렌이 여전히 범용성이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나을 것 같고, 일반 아레나나 챔피언 아레나에서 좀 더 확정적으로 PVP에 조금 더 힘이 져주는 부분은 티스니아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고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